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준영입니다. 최근도 그렇습니다만 결혼 중매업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결혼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첫 번째 이제 아가씨를 만났다고 가정해 보시죠. 첫 번째 만남, 보통 한 10번을 만나게 해준다고 그래요. 돈을 내면. 근데 첫 번째 만났을 때 인상도 좋고 사귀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출 것이냐? 다시 생각해 봅니다. 아, 이게 10번을 만났는데 첫 번만 보고서 돈을 내고 그만두면 너무 아깝지 않냐. 그래서 횟수를 조금 늘려봅니다. 그럼 더 좋은 사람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는데 그것은 전혀 첫 번째 기대와는 달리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일곱 번 할수록 더 선택이 어려워지는 거죠. 이처럼 기업 경영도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선택이 많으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보는 것이 아니죠. 역사적으로 코르테스 하면 아즈텍 왕조를 멸망시킨 프랑스 장군이 생각납니다. 근데 코르테스는 젊었을 때의 행적을 봐서는 결코 위인이 아니죠. 짓궂고 싸움을 좋아하고 또 유부녀를 파괴시키고 도망치게 하고 다치게 하고 빈둥거리고 밥 먹기를 놀고 그리고 심지어는 매독에 걸려서 남아메리카 원정도 못 갈 정도. 그런데 그에게도 기회가 왔죠. 스페인 왕이 벨라스케스를 쿠바 총독으로 임명하고 코르테스를 출납관 자리로 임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자리를 이용해서 자신의 입지를 굳혀갔죠. 그리고 자기를 임명했던 벨라스케스가 아직 멕시코로 떠나라는 명령도 안 받았는데 자기가 여러 사람을 구슬려 가지고서 배를 11배척을 몰래 해서 자기가 출발합니다. 자기가 영웅이 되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제 멕시코 도착에 돼서 애스텍 왕조와 사이가 안 좋은 부족들을 꼬이고 회유해서 동맹을 맺고 영토를 확장. 근데 문제는 한 500명 정도의 병력으로 그 당시 아즈텍은 약 50만 명 대국이었죠. 어떻게 대적할 것인가. 그러다 보니까 그 500명 인력 중에서도 그냥 우리가 아즈텍인을 포기하고 갑시다. 이런 머뭇거리는 이유가 많이 있었죠. 근데 그는 이때 이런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배를 갖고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배를 불살라 버립니다.
그러니 뭐 돌아갈 길도 없죠. 여기서 어떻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아즈텍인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외적통을 한 거죠. 우리가 배를 건너고 나서 배를 불살라 가는 거죠. 이렇게 목표를 집중시킨 것입니다. 바로 그는 생활에서는 엉망이었지만은 그 리더의 목표를 하나로 집결시켜 있는 것입니다. 조직이 나아가야 할 방향은 분명히 알고 그 조직을 방향을 따라서 리더가 꿋꿋이 나가는 것이 몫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이럴까 저럴까 하다 보면 어려운 거죠. 바로 우리가 비틀거리는 참새는 맞추기가 어렵다고 그래요. 그와 마찬가지로 부하들이 특히 같이 있던 직원들이 이리 할까 저리 할까 하지 못할 때 구체적인 행동으로 그리고 일관된 행동으로 밀어붙이는 그것이 바로 리더의 몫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바로 진정한 리더십은 디테일에서 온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